와! 자상, 자상, 자상.
야, 봐봐!
아, 살려줄게.
일로 와! 5, 4,
자상, 자상. 간다, 간다. 야, 내가 깔래. 아, 잠금 해제 됐냐?
네.
이게 뭔데?
파이어 스피릿. 너 아레나 5야, 드디어?
네. 오, 개이다!
야, 164장 뭐야? 감전만 160.
개 지렸다.
줘봐, 줘봐.
야, 리얼, 야, 내가 올려줄까?
잠깐.
내가 올려줄까?
너 감전이.
응, 내가 해.
감전만 1렙이야, 미쳤어. 미쳤나? 호구도 3렙 미친.
리얼 나랑 똑같네? 옛날이랑.
히히. 와.
야, 6렙 됐어, 한 번에. 내가 9렙인데, 감전.
나 10렙인데, 감전.
내가 지원해줄게.
괜찮아. 1번 필요 없어. 그러니까.
맞아.
무비즘 뭐냐?
네?
야, 방송 찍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내가
너 이름 뭐야? 뭐라 쳐야 나와?
저요? 준동이 띄고요. 이.
응.
아마 한 번이나 두 번일걸요?
응.
여러분들
자상에서 감전만.
화살 왜 써?
150장, 아, 162장인가?
감전에서만.
아,
감전만.
괜찮아요.
벌룬도 있어?
레벨 6이에요.
전설 하나도 없네.
네.
이야, 정말 못한다.
야, 정말 못한다. 어떻게 마법사도 써?
아, 저 아래, 오,
하나 줘봐.
얘 독마법도 쓸 수가 있어.
올라간 지가 하루 됐어요.
근데 파이어스웨이 1레벨인데요. 지금 하고 있네.
야, 나 한 번만 돌릴게.
카드 요청 뭐였어?
네.
미니언 왜 써? 리얼리. 이거 써. 아니야.
이 신기한 덱이다 진짜. 갑니다. 렛츠.
어, 야.
왜? 어떻게 오래 빌 수가 있지?
깨졌어.
페카다.
괜찮아?
이 중에 페카 쓰는 사람이 있나?
어, 있어. 많아. 엄청 많아.
겁나 많아.
진짜요? 아.
이대로 가다가 어떻게 3렙이냐?
그니까.
노답이다 진짜.
야, 페카 안 맞냐?
막을 거예요. 잠깐.
하나 더?
갑자기 감전 떨어져.
감초 떨어지면 뒤져.
빠지. 아. 감전 빠지.
김어디? 마법사는 필요 없고요. 야씨, 뭐야. 미친 새끼 아니야.
아, 씨발.
버셋.
아빠한테?
빵.
이게 어떻게 머스켓이 2렙이야?
아이, 미친이야.
미치겠네.
레벨 up을 안 시켰어요.
응.
빨리 업그레이드 시켜야지.
깨졌고, 안 깨지면 너 뒤져.
어, 뒤졌다.
깨졌다.
너 뒤졌다. 개.
잠깐만, 막을 거 없는데?
발키리하고.
아, 어떻게 붙나?
페카, 그냥 근데 페카는 뭘로 막지?
페카? 어그로 끌면 돼. 괜찮아.
야, 한 방에 죽어야 돼. 어떻게 안 죽을 수가 있어?
아, 실피, 실피.
6렙인데?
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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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
어그로 잘 끌어야 돼, 페카는.
맞아. 너 인드도 없지? 참아요, 노답 새끼.
어,
아,
방송 중이야, 이놈아.
올리면 어떻게 될까?
빨리, 빨리 순환시켜.
올리면 어떻게 될까?
일로 너.
올리지 마. 아야, 아, 형! 아.
야, 왜 흔들어대, 씨.
<laughs>
야, 분노.
분노!
버셋! 한 방 박았죠?
김모띠, 갸머띠.
탕, 탕,
타워 한
타워 부셨다.
탕. 이거 못 보시면 노답.
깼죠?
아.
어, 노답. 어, 노답이었다.
와. 너 진짜 쓰레기다. <laughs>
감전 한 방이냐, 저거.
아니에요.
머스킨너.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페카 한 마리 들어올 거고.
쟤 나갔나? 나간 거 요즘에 안 떠요.
설마.
진짜?
나갔다.
설마.
갑자기 딱 그러는데.
근데 갑자기 전설
여기서
와, 나갔잖아, 나갔어.
존나 많아.
골렘이랑 다 들어가.
전설 존나 많아. 전설 존나 많아.
형, 제가 아레나 6 올랐어요. 구라예요.
뭐라고?
어떻게 준수야.
형, 저 자산 겁나 많았어요.
감전 마법 164장 나왔어요.
맞아요.
<laughs> 근데 방송 중이에요.
근데 6렙. 형, 아까 있잖아요. 감전 1렙이었어요, 얘. 이 머스켓병도 2렙이에요.
방송 중이에요.
에?
방송 중이에요.